다이소 꿀템 20가지 몰아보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꿀갤러리.
첫 번째, 폼타입 매직크리너. 악취 풍기는 배수구 청소 어떻게 하시나요? 당초에 속을 알 수 없어 답답하기만 한데 이럴 때 폼타입 클리너 한번 사용해보세요. 스프레이 형식의 제품으로 부착면과 잘 떨어지지 않는 성질이 있어 배수관에 부착되어 쉽지 않은 배수구 청소 가능해요. 또한 공기압으로 밀어내 이물질들이 제거될 수 있어요. 지금 나온 이물질 보셨나요? 흔들어서 사용하면 거꾸로 뒤집어도 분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곰팡이 천진 변기 내부 틈새 공간도 청소할 수 있어요. 청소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틈새 공간 청소하기 얼마나 힘들고 찝찝한지. 욕실뿐만 아니라 싱크대 배수구 등 모든 배수구에 사용 가능하며 분사 후 흰색으로 변하면 물로 씻어주면 돼요. 또한 화장실 구석구석에 폼을 직접 뿌려 솔로 문질러서 청소도 가능해요. 락스까지 사용하기에 번거로울 때 사용하면 좋아요. 다만 화학약품이기 때문에 꼭 청소할 땐 환기 잊지 마세요. 폼타입 클리너 정말 추천드려요. 두 번째, 자석 부착 키친타올 걸이. 정말 쓸데가 많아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단순히 키친타올을 거는 것은 물론 자석 부착식으로 되어 있어 냉장고 옆, 주방 후드, 세탁기 옆, 현관문, 보일러 등에 붙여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세탁기 옆 세탁망이나 세탁세제 등 청소용품을 걸기 좋고 비오는 날 까먹지 않게 우산을 걸어두거나 바깥에서 오자마자 마스크를 걸어둘 수 있어요. 김치냉장고 옆 벽 사이에 공간 활용도 할 수 있고 식탁 다리에 부착해 휴지걸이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자석 부착 키친타올 걸이, 구독자 여러분만의 활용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세 번째, 봉지캡. 개봉하면 보관하기 어려운 분말류나 시리얼, 다들 어떻게 보관하시나요? 집게나 클립으로 보관하지만 완전히 밀폐될지 걱정되고 따를 때도 힘 조절 실패하면 와르르 쏟아지거나 하시지 않나요? 이럴 때 봉지캡을 사용해보세요. 상단, 중단, 하단 캡으로 나뉘어져 있고 봉지 입구에 하단 캡을 넣어주시고 중단, 상단 캡을 잠가주시면 완전히 밀폐되어 내용물이 흘러나오지 않아요. 또한 정확한 위치에 부을 수 있고 입구가 균일해 와르르 쏟아지는 일 없어요. 사이즈는 두 가지로 입구 크기에 맞게 사용하세요. 네 번째, 도시락통. 다들 벚꽃놀이 다녀오셨나요? 네 번째로 귀여운 다이소 도시락통 소개해드릴게요. 귀여운 라이언 캐릭터가 그려진 도시락으로 색상은 노란색이에요. 주머니도 있어 들고 다닐 때 같이 넣어주면 너무 귀여워요. 용량은 550ml로 다소 작아 유부초밥이나 과일 넣기에 적당해요. 도시락을 싸고 밖에 벚꽃놀이 하러 나갔는데 이 도시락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귀여운 라이언 도시락 어떤가요?
다섯 번째, 회전식 접착 후크. 부피 차지하지 않고 많은 것을 걸 수 있는 다용도 걸이 필요하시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360도 회전식 접착 후크를 사용해보세요. 6핀으로 되어 있고 360도 회전이 되면 목이 180도 꺾여요. 접착식 테이프로 이루어져 있어 어느 곳에나 부착할 수 있어요. 사용 방법은 고름면에 깨끗이 닦아주고 접착식 테이프를 붙여주면 돼요. 아주 단단하고 한번 사용하면 재사용 불가하므로 참고하세요. 이후 후크걸이를 걸어주면 부피 차지하지 않는 다용도걸이 완성이에요. 주방 벽면에 부착해 주방용품을 걸어줄 수 있고 주방 하부장 안쪽이나 상부장에 부착해 공간 활용할 수 있어요. 이외에도 욕실에 부착해 욕실용품 등을 걸어줄 수 있고 현관문 앞 마스크 걸이, 자동차 키걸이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하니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제한하중은 1kg입니다. 여섯 번째, 계란 분리기. 요리하다 보면 노른자 분리해야 될 때 많으시죠? 이럴 때 다이소 계란 분리기를 사용해보세요. 밑에 두 개의 홈이 있어 손쉽게 분리가 가능하답니다. 컵이나 그릇을 거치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거치한 후에 그 위에 계란을 까기만 하면 손쉽게 노른자 분리가 가능해요. 간혹 알끈이 두꺼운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땐 살살 흔들어 주시면 쉽게 분리가 됩니다. 다만 그릇 두께 권장 사이즈가 0.4cm로 두꺼운 용기는 거치에 적합하지 않으니 사용할 때 참고해주세요. 일곱 번째, 스텐 행주걸이. 다들 행주 사용하고 나서 관리 어떻게 하시나요? 사용하고 나서 물기를 짠 그 상태로 올려놓거나 싱크대에 걸어놓거나 정리할 때마다 위생적으로 걱정되지 않으신가요? 그렇다고 매번 빨래 건조대를 피기엔 번거로운데 말이죠. 이럴 때 다이소 스텐 행주걸이를 사용해보세요. 간편하게 펼쳐서 행주를 건조시킬 수 있어요. 깔끔한 스테인레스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아요. 그리고 창가에 올려놓으면 햇볕에 행주 소독 가능해요. 사용하지 않을 땐 부피 차지하지 않게 접어서 보관이 가능해요. 간편하고 위생적인 스텐 행주걸이 추천드려요. 여덟 번째, 강력 틈새솔. 욕실 청소하다 보면 좁은 틈새나 각진 부분, 때는 끼기 쉽지만 일반 청소솔로 청소하기 어려운 부분이 정말 많은데요. 이럴 때 강력 틈새솔을 사용해보세요. 작은 사이즈이지만 단단한 모질로 찌든 때를 벗길 수 있어요. 찌든 때가 낀 화장실 줄눈도 깔끔하게 청소 가능해요. 이외에도 샤워부스 틈새, 세면대 수전 뒷부분과 욕실 구석까지 말끔히 청소 가능해요. 특히 앞부분이 꺾여 있어 찐 부분을 청소하는 데 유용해요. 저희 집 화장실에 때가 많이 껴 강력 틈새솔로 청소를 해보았는데요. 구석구석 찌든 때 벗겨지는 거 보이시나요? 청소솔이 단단해 효과가 좋아요. 반짝반짝 깔끔해졌네요. 욕실 청소뿐만 아니라 배수구 청소, 창문 틈 청소 등 모든 틈새 청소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아홉 번째, 스테인레스 배수구망. 욕실에서 머리 감을 때마다 머리카락 빼기 번거로우셨죠? 괜찮은 욕조 배수구망 찾기 힘드셨죠? 바로 여기 다이소 스테인레스 배수구망을 사용해보세요. 그 부분이 둥글어 머리카락이나 이물질을 빼기 쉬워요. 다른 배수구망들은 각져서 머리카락을 빼기가 어려운데 말이죠. 간단히 머리 감고 나서 배수구망을 털어주면 매번 배수구 청소할 필요 없어요. 또한 테두리가 넓어 구멍 사이즈를 맞추기도 편하고 세척도 편리하며 물도 잘 빠져요. 만약 배수구에 비해 배수구망이 키가 높다면 살짝 손으로 눌러서 찌그러주면 돼요. 매끄러운 마감으로 손베일 염려 없고 스테인레스 재질로 되어 있어 튼튼하고 부식 걱정 없어요. 배수구 사이즈별로 제품이 있으니 참고하시고 구매하세요. 10번째, 자석 양치컵 세트. 평소에 사용하는 양치컵 관리 잘하고 계신가요? 칫솔과 치약을 같이 수납하거나 매번 사용하고 물로 제대로 헹궈주지 않으면 내부에 물때나 곰팡이가 슬기 쉬운데요. 이럴 때 다이소 자석 양치컵 세트를 사용해보세요. 칫솔과 치약 수납은 물론 수납함 밑에 두 개의 배수 구멍이 있어 물을 빼내주어 항상 깨끗한 상태 유지 가능해요. 또한 양치컵을 거꾸로 매달 수 있게 자석형으로 부착이 돼서 양치컵 내부에 물이 고이지 않게 해줘요. 옆면에 고정 스티커가 있어 벽면에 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고정 스티커의 접착력이 단단해서 떨어질 걱정 없어요. 다만 스티커는 한 번 부착 시 재사용이 불가하므로 신중히 부착해주세요. 위생적이고 편리한 양치컵 세트 추천드려요. 11번째, 원터치 모아클립. 집안의 영원한 숙제 선정리. 걸어가다 널브러진 전선에 걸려 넘어질 뻔한 적 있지 않으신가요?
땡,
원터치 모아클립을 사용해보세요. 간단히 벽면에 전선을 고정함으로써 선정리를 해 걸려 넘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요.
멍.
적은 힘으로 클립을 여닫을 수 있고 뒷면은 양면 테이프로 부착이 간단해요. 책상이 쉽게 떨어지는 휴대폰 충전선도 원터치 모아 클립을 활용하면 떨어지지 않는 깔끔한 선정리 가능해요. 이외에도 책상 위 볼펜 꽂이, 욕실 안 칫솔걸이, 현관문 안 마스크 걸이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구독자 여러분만의 클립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멍멍. 12번째, 스테인레스 클리너. 싱크대에 자주 끼는 물때, 볼 때마다 신경 쓰이지 않으셨나요? 이럴 때 스테인레스 클리너를 사용해보세요. 분무기형으로 되어 있어 사용하기 쉬워요. 사용 방법은 물때가 낀 자리에 클리너를 뿌려주고 헝겊이나 스펀지로 빠짐없이 문질러줍니다.
그 다음 물로 깨끗이 헹군 뒤 마른 헝겊으로 닦아주면 끝! 어떤가요? 물때 제거된 거 보이시나요? 광택이 엄청나진 않지만 분무형으로 되어 있어 간편하고 2,000원에 가성비 괜찮지 않나요? 주의할 점은 사용할 때 화학 제품이니 꼭 환기시켜주세요.
13번째, 케이블 단선 방지 캡.
집안의 수많은 충전선, 사용하다 보면 케이블 연결부가 쉽게 꺾여 금방 버리시지 않으셨나요? 이럴 때 케이블 단선 방지 캡을 사용해보세요. 꽈배기 모양으로 되어 있어 케이블에 낄 수 있게 쉽게 늘어나고 단단한 PVC 재질로 단선을 막아줘요. 사용 방법은 윗부분부터 감아주고 나머지 부분을 돌려서 감아주면 돼요. 색상은 총 6개로 용도에 따라 구분하기 좋고 슬림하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부피를 차지하지 않아 좋아요.
14번째, 펌핑 세척솔.
물때 끼고 금방 더러워지는 싱크대나 세면대, 매번 청소할 때마다 힘들지 않으신가요? 이럴 때 펌핑 세척솔을 사용해보세요. 뚜껑을 열어 세제를 넣어주고 물로 희석시킨 다음 펌핑을 해주면 세제가 나와 손쉽게 청소할 수 있어요. 싱크대를 청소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따로 세제를 짜지 않고 간편하게 청소할 수 있어 좋고 싱크대에 놓고 필요할 때마다 바로 청소할 수 있어 좋아요. 수전이나 세면대도 펌핑 세척솔을 비치하고 자주 청소하기 좋아요. 청소솔이 단단해서 때가 잘 벗겨져요. 간편한 펌핑 세척솔 추천드려요.
15번째, 스텐걸이 집게.
오늘은 아직 모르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너무나도 유명한 다이소 꿀템 스텐걸이 집게 소개해드릴게요. 고리와 집게가 합쳐진 제품으로 주방에 있는 싱크 선반에 고리를 걸어 싱크대에 널브러져 있는 행주나 수세미를 건조시키기에 유용해요. 또한 싱크대 문에 고리를 걸어 주방 수건을 걸 수 있고 먹다 남은 음식물을 집게로 밀봉할 수 있어요. 유용한 스텐걸이 집게 아직 모르셨다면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16번째, 부착식 서랍장.
부엌에 있는 잡동사니류 어떻게 보관하시나요? 상부장이나 서랍에 놓자니 자리는 부족하고 이럴 때 다이소 부착식 서랍장을 사용해보세요. 상부장 아래쪽에 없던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여기에 넣어주면 보기에도 깔끔하고 찾기도 쉬워집니다. 뿐만 아니라 서랍이 없는 책상이나 탁자에 부착해 펜과 같은 문구류를 정리할 수 있어요. 부착면은 양면 테이프 재질로 되어 있고 사이즈는 대형, 중형, 소형이 있으니 참고하세요. 다이소 부착식 서랍장 어떤가요?
17번째, 테이블 캐리어.
늘 온갖 물건들로 널브러져 있는 주방 식탁이나 거실 선반 위, 집어넣자기엔 늘 사용하는 물건이라 넣긴 그렇고 가만두면 먼지 쌓여 은근 신경 쓰이지 않나요?
이럴 때 다이소 테이블 캐리어를 사용해보세요. 어질러진 물건들을 한 곳에 정리할 수 있고 뚜껑이 먼지나 이물질을 차단해서 위생적이에요. 투명하게 제작되어 눈에 띄게 안에 무엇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양면 개폐형으로 되어 있어 편리하고 손잡이가 있어 이동하기도 편한 다이소 테이블 캐리어 어떤가요? 18번째, 계란 타이머.
다이소에서 품절되기 전에 꼭 사야 하는 제품 계란 타이머입니다. 저는 반숙을 좋아하는 사람이지만 항상 시간을 맞추는 게 어려워 늘 고민이었는데 마침 눈에 딱 계란 타이머가 보여 한번 구매해 보았습니다. 전자레인지, 식혜세척기, 직화로는 사용 금지이고 저는 먼저 미지근한 물에 계란과 에그 타이머를 넣고 끓여보았습니다. 물이 보글보글 끓으니 타이머 가장자리가 묘하게 흰색으로 변하는 거 보이시나요? 반숙 1단계에서는 노른자가 덜 익은 상태로 나왔고 반숙 2단계로 삶으니 가장 이상적인 반숙이 되었어요. 1000원 주제에 제법인데요. 에그타이머가 전체 흰색이 되자마자 꺼냈더니 정말 완벽한 완숙의 삶은 달걀이 되었어요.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하지 않나요?
19번째, 각도조절 유리닦기.
욕실 청소할 때 창문 닦거나 청소 후 바닥 물기 제거할 때 squeegee 많이 사용하시죠? 하지만 구석진 곳 청소할 때 squeegee가 들어가기 힘든데요. 이럴 때 다이소 각도 조절 유리닦기를 사용해보세요. 각도가 손쉽게 조절되어 구석구석 바닥 물기를 편하게 제거할 수 있고 90도로 꺾어주면 좁은 곳에 보관할 수 있어 부피 차지하지 않아 좋아요. 또한 유리연면 구석을 닦을 때도 손목을 꺾지 않고 사용해도 돼서 편리해요. 가격은 단돈 1000원으로 일반 squeegee 대신 사용해보는 것 어떨까요?
20번째, 계량컵 뚜껑 잡곡용기.
다들 요즘 건강 위해 잡곡밥 많이 해드시죠? 해드실 때마다 눈대중으로 잡곡을 넣으시거나 따로 계량컵을 구비해놓고 매번 꺼내서 사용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이럴 때 계량컵 뚜껑 용기를 사용해보세요. 보관과 계량이 동시에 가능해 밥할 때 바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해요. 또한 디자인도 깔끔해 정돈돼 보여요. 잡곡뿐만 아니라 시리얼 같은 스낵류도 보관 가능하며 양 조절하며 먹을 수 있어요. 평소에 먹으면 늘 양 조절 실패하는데 말이죠. 뚜껑의 홈이 입구를 밀폐시켜 주어 눅눅해지는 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용량은 1.2리터이고 믿을만한 한국 제품이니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